이런 데가 물이 잠기면 큰 고기들이 저 풀 사이에 난 벌레들을 먹기 위해서. 여기는 고풍저수지입니다. 지금 여기는 제방 쪽이고요. 그 제방 쪽에서 저쪽 상류 쪽을 바라보고 있는 전경입니다. 지금 보, 보면 무슨 댐형 저수지처럼 수심이 엄청 깊은 저수지입니다. 지금 저기 반대측 편 보면은 물이 항상 차 있던 부분들은 다 돌로 되어 있고, 그 윗부분으로 나무들이, 근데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죠. 이 고풍저수지는 대물이 출현하는 장소이기는 하지만 좌대 낚시가 할 수 있는 장소가 그리 많지 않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배스가 많아서 배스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저수지라고 합니다. 저 상류 측에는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하니까 상류 쪽으로 가서 좌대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고풍지 상류 쪽 포인트까지 왔는데요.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내려가서 낚시한다는 거는 거진 불가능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예 이쪽 길 포기하고 다른 장소 알아보겠습니다. 산에서 내려와서 지금 이게 고풍지로 들어가는 계곡물이 고풍지로 유입되는 물들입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와서 이쪽 시멘트 길이 있는데요. 이 시멘트 길을 따라가면 그 물가로 내려갈 수 있는 낚시꾼들이 만들어 놓은 음, 그 발자국이 있긴 있더라고요. 저쪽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이 여기 고풍저수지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고풍저수지는 저쪽 앞쪽에 보이는 육초가 나 있는 쪽, 여기가 물이 차게 되면 이쪽으로 대물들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저쪽에 물이 찰 때 낚시를 하면 대물을 낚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아직은 이 물이 말라 있는 상태에서 비가 와서 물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 고풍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잔디처럼 풀이 나 있는 부분이 물이 찰 때 오시면 대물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저길 가시는 길은 아까 그, 그 관광 알-, 알림소에서 그 시멘트 길로 되어 있는 길에서 맞은편에 보시면 그 간간이 길이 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내려오면 됩니다.
황락저수지에 왔습니다. 아, 황락저수지도 뭐 수심이 어마무지 깊네요. 저쪽 맞은편에 수몰지구가 약간 보이는데, 음, 물이 빠졌을 때 저쪽에서 낚시할 수 있는 거 외에는, 예, 음, 여기서 봤을 때는 앉을 만한 자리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습니다. 저쪽 보이는 수몰지구에 가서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여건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상류에서 내려오는 물이 유입되는 구간이네요. 여기가 이제 물이 차기 시작하면 여기서는 좀 낚시를 해도 괜찮겠습니다. 저 앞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아, 여기는 그나마 경사가 조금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그 여기 물이 만수위가 되면은 낚시하기는 진짜 힘들겠습니다. 지금 이 차라리 여름 데는 지금처럼 물이 많이 빠졌을 때, 음, 이럴 때 낚시하기가 좋지, 물이 만수위가 되면 저 경사에서 민물 낚시하기란 쉽지 않겠네요. 이렇게 여기가 음, 포인트긴 포인트인 모양입니다. 밟아서 길이 나 있는 거 보니까 <laughs> 여기 돌계단을 만들어 놨네. 야, 대단합니다. 낚시꾼들은 역시. 수몰나무가 이렇게 쭉 있고요. 여기가 음, 포인트라고 저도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예, 수심도 꽤 깊어 보입니다. 수몰나무가 이렇게 있죠. 저쪽은 경사가 너무 심해서 앉기가 힘들 것 같고, 지금 자대를 핀다 그러면 요 정도 자리가, 예, 앉을 수 있겠네요. 이 물이 계곡물이라 바닥이 보이는 물이네요. 아, 이런 데서 잡은 고기는 뭐 엄청 힘도 셀 것 같습니다. 저수지가 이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문이 있는 건지 아니면 물이 무넘기가 되어 있어서 물이 넘치면 절로 넘어가는 건지, 아, 그건 제가 잘 모르겠네요. 여하튼 저수지가 하나가 아니고 중간 제방이 있어서 둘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쪽은 상류인데 저쪽 개인 땅 펜션으로 되어 사용하고 있어서 낚시꾼들이 드나들기에는 좀 곤란한 어, 조건이 되어 보입니다. 뭐 물이 워낙 맑아서 밤낚시나 해야 되지, 주간 낚시는 이런 물에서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여기도 보시면 이 파란 풀이 잔디처럼 쭉 나 있는데, 이런 데가 물이 잠기면 큰 고기들이 다 저 풀 사이에 난 벌레들을 먹기 위해서 올라온다고 합니다. 요 타이밍을 잘 맞추셔서 대물 낚시 하시는 분들은 그 기회를 노려보면 어떨까 싶네요. 저도 저런 데서는 낚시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제가 들은 풍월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경험 아닙니다. 네, 여기도 풀이 나고 있죠. 예. 여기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서 저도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고북지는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대물을 낚았다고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 그런 저수지더라고요. 네, 여기 지금 뭐 무슨 고기들인지 붕어일까요, 저게? 이쪽에 수물나무가 많이 있고 이게 수중에 나무들이 어, 포인트는 아주 뭐 당장이라도 낚시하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이 드는 장소네요. 그렇죠? 고기도 여기서 많이 놀고 있어요. 지금 뭐 물이 많이 빠져서 빠진 상황이긴 하지만 쭉 보면 대물이 막 <laughs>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은. 어, 조금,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또 다른 포인트가 보이는데 저기 맞은편 쪽은 길이 없는 것 같고요. 가려면 보트를 이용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다른 에이, 쓰레기. 이 낚시꾼이 다니는 길이 아닌 모양입니다. 이게 낚시꾼이 다니는 길이면 길이 나 있을 텐데, 아, 길이 나 있긴 있네요. 어, 여기 포인트로 들어갈, 걸어서 들어갈 수는 있네요. 여기도 여기도 이 짐을 싣고 짐을 들고 와야 되지만 상류 측에서 물이 유입되는 자리고 개울이 이쪽으로 흐르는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새물이 유입되는 곳이네요. 여기 포인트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수심만 된다면. 보니까 평지가 완만해서 저 안쪽까지 들어가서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애지간한 마음 가지고는 낚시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대사 저수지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험합니다.
어, 바람도 많이 불고 이따 오후부터는 장맛비가 예보가 되어 있어서, 예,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하늘은 구름으로 가득 끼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 대사 저수지는 앉을 만한 포인트가 별로 없네요. 보니까 낚시를 하려면 저쪽 상류측 일부 구간에서만 낚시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공리저수지입니다. 오늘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낚시하시는 분들은 하나도 안 계시고요. 이런 자리가 도로를 따라서 중간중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처럼 도로에서 이 연안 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조금씩 있네요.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은 여기가 수심이 완만하니까 조금 경사진 부위를 찾아서 조금 깊은 쪽에서 낚시를 하는 게, 예, 지금 상태에서는 좋아 보입니다. 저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긴 하네. 안녕하세요. 입질 좀 받으셨어요? 전혀 안 나와요? <laughs> 아, 그 살림망도 못 담그셨어요? 아, 아, 네, 아, 여기 대어가 나와요? 아, 아, 떡붕어, 떡붕어예요? 아, 아, 토종도 있고요. 네, 대물터인데, 아, 입질을 못 받으셨다고 하시네요. <laughs> 홍동 저수지에 왔는데 지금 바람이 거진 태풍 수준으로 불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 저수지가 마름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차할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앉을 자리도 그렇고 저수지가 연으로 꽉 찼습니다. 이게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긴 한데 차를 세워놓고 어디서 낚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조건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곳 저수지는 토종붕어도 잘 잡히지만 여기 떡붕어도 많이 잡히는 곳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붕어가 개체수가 많은 그런 저수지라고 합니다. 여기는 그 교회 앞자리 포인트인데요.
여기는 차가, 차를 어, 세울 만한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이쪽은. 이쪽은 수심이 조금 되는지 마름이 조금 덜 깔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게 물이 빠지면 저 중간에 저 수문이 있는데 저 중간에 보가 저 드러난다고 합니다. 예, 저기 앞에 교회가, 교회가 보이고 교회 앞쪽 포인트는 어, 차를 세울 만한 공간이 있고, 지금 여기도 옆으로 차를 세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차를 세우면 한 대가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쪽은 충분히 됩니다. 여긴 제방 앞쪽입니다. 여긴 차를 한 대 대놔도 충분히 차가 지나갈 만큼 음, 폭이 넓, 넓게 되어 있네요. 이쪽은. 여기가 낚시꾼이 만드는 길이 있는데요. 여기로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제방 우측입니다. 지금 여기 낚시꾼들이 만, 밟아서 만들어진 길인데요. 아, 여기가 끝이고 더 이상 내려갈 수 있는 길은 없네요.